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철중입니다. 자, 오늘 시월 이십오일 토요일이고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주말이 다가왔습니다. 자, 그런데 일단 이 어저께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다시 한번 반등폭을 좀 보였습니다. 플러스 육 퍼센트가량, 어, 최근 들어서 한 오 거래일 동안 이렇게, 어, 완만한 조정분이 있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오일선이 이탈이 됐기 때문에 걱정하셨던 분들이 너무나 많았어요. 그런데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칠만 오천 원 구간에서 칠만 육천 원 구간에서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폭이 나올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오히려 이러한 조정폭을 우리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된다, 이용을 하자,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길을 잡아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 최근 들어서 이 에이아이에 대한 수요가 급증을 하고 있고, 특히 여기에 따른 이 원전 관련된 종목군들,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또한 다시 한번, 어, 이러한 강한 상승분이 나왔는데, 자, 이번에 이렇게, 어, 오십이 주 신고가 팔만 육천육백 원을 터치하고 나서, 어, 조금은 이렇게 조정폭이 생기는 바람에 내가 지금이라도 매도해야 될까, 내가 지금이라도 수익 실현을 해야 될까, 이렇게 고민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영상에서 결국엔 다시 한번 우리 에너빌리티가 팔만 육천육백 원을 다시 재돌파를 하면서 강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 명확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자, 오늘 영상은 꼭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현재 두산에너빌리티를 갖고 계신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구간에서 애매한 구간에서, 어, 또 이렇게 섣부르게 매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댓글창 열어놨으니까 댓글에다가 우리 에너빌리티 다시 한번 축제를 즐겨보자, 축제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오늘 영상 빠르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은 공익을 위해서 창설한 채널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에게 절대적으로 돈과 금전을 요구하지 않는다는 점, 자, 이 부분은 꼭 명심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또 저희 채널 구독자라면 누구나 받아갈 수 있는 선물까지 준비해드렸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에 이 매매 동향부터 좀 간단하게 보시면, 어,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매도했던 외국인들이 이번에도 또다시 한번 매도를 했는데, 이번에 또 기관에서 매수 물량도 잡아주고 있습니다. 어, 금융투자와 보험, 투신, 기타금융, 은행, 연기금, 그리고 사모펀드까지 모두 다 매수 물량들을 좀 유입을 시켰고, 이번에 또 개인 투자자들이 다시 한번 매도 물량들, 자, 이 매도 물량들을 던졌는데, 지금까지 이 위에 구간에 매수 물량들을 지속적으로 잡아주던 이 개인 투자자들이 뭐였습니까? 그렇죠? 고점에서 이렇게 물렸기 때문에 조그만한 이러한 반등폭에 쉽사리 뭐 할 수 있다? 어, 이 비중 자체를 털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말씀드렸던 게 어떤 부분이에요? 주가에 대한 조정폭이 생기고 나서 이럴 때 이 개인 투자자들이 아, 지금 좀 저점일 거야, 여기서 반등이 나올 거야 라고 하면서 매수 물량도 잡았다가 이렇게 반등폭 조금 줄 때 뭐가 많이 나와요? 본전에서 매도하고 싶어지는 이러한 심리가 강하게 느껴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이번에 이 외국인 창구에서의 엄청난 매수 물량들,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불과 며칠 전이에요. 자, 이때가 시월 십팔일 육 일 전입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막간을 이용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영상 길지 않으니까 한번 빠르게 보고 오실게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외인들이 특정 가격 구간, 뭐라고요? 특정 가격 구간에서 엄청난 매수 물량들을 유입을 시켰었는데, 자, 집중하세요. 자, 이번에 모건스탠리가 얼마 구간? 칠만 오천 원 구간에서 매수 물량 꽉 잡아주고 있고요. 자, 이 모건스탠리뿐만 아니라 제이피모건 서울도 칠만 오천 원, 골드만삭스도 칠만 오천 원, 자, 이런 식으로 칠만 오천 원 구간에서 매수 물량들을 꽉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모건스탠리와 제이피모건 서울 그리고 골드만삭스 얘네들의 이 물량 자체, 매물 자체가 굉장히 치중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는 뜻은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오더라도 어느 구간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칠만 오천 원 구간에서, 자, 칠만 오천 원 구간에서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여러분들에게 어디 구간에서 칠만 오천 원 구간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에 좀 보시면 자, 어디 구간이에요? 그렇죠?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렸던 이 칠만 오천 원 구간에서 반등폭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또다시 또 떨어질 수가 있겠죠. 최근 들어서 이 박스권 안에서의 움직임을 보여줄 수가 있고, 여기에서 이 변동성에 맞춰서 우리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올바르게 현명하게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어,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서 완벽하게 반등폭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못 드리는데, 여기에서 이 박스권을 의도적으로 또 이탈을 시킬 수 있는 이러한 강한 변동성이 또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 최근 들어서 이 한미, 한미 원전 관련해 가지고 이 웨스팅하우스와의 이러한 악의적인 기사라든지, 자, 우리 여러분들의 심리를, 이 투자 심리를 좀 저하시킬 수 있는 이러한 기사들이 계속해서 또 나오고 있단 말이죠. 자, 이런 식으로 불공정 논란, 한수원 원전 계약 못 고친다, 자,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오는데 딱 이렇게만 보시면 뭐예요? 엄청난 무슨 악재 같지 않습니까? 뭐랄까, 어, 조금 안 좋다라고 볼 수 있는 이러한, 이러한 내용이 나오는데, 자, 윤정부 때 체코 원전 따내려 미국 웨스팅하우스와 손잡았지만 일조 지급, 자, 오십 년 장기 계약이 드러났다. 이에 따라서 한미 관세 협상에 악영향에 대한 우려감도 있다. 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의 투심을 좀 낮추는 이런 식의 악재적인 기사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뭡니까? 이 한국과 미국 원전 협력에 만우가 제안을 다시 한번 검토를 하면서 이번에 다시 한번 추가적인 반등폭을 보여준 겁니다. 아직 이 원전에 대한 이 이슈는 사그라들지 않았고요. 앞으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이 이 차 상승 파동으로 나올 가능성이 너무나 많은데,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일봉을 보실 게 아니라 주봉상 아니면 월봉상으로 봤을 때 이제서야 이 과거에 썼던 이 매물대 구간, 이 강력한 이 매물대 구간을 모두 다 소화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소화를 시켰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분이 나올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이 시월 달이죠. 시월 달 지나고 나서 올해 안에 그 위에 있는 이 매물대 구간 어디입니까? 십만 원 구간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가 있고, 현재 이 증권사에서 이 목표 주가를 일제히 상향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이 원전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고 그리고 상승 모멘텀들이 뚜렷하기 때문에 이 추가적인 상승분에 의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 계좌 사이즈가 달라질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올라갈 때 이 변동성이라는 거는 무조건적으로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여러분들의 심리를 건들면서 매도 물량들을 유도하는 개미털기 구간도 무조건적으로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이러한 변동성에 맞춰서 올바르게 현명하게 대응을 하는 사람과 대응하지 않는 사람들은 분명히 이 나중에 갔을 때 계좌에 지키는 수익률의 차이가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래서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이 매매에 대한 기준과 확신이 없으신 분들은 지금 이러한 상승 이후에 또다시 조금 이렇게 조정폭이 나오게 되더라면 뇌동매매로 인해서 물량을 또 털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실시간으로 우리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실시간 장중 대응 전략을 통해서 우리 언제 얼마 원에 매수하자, 얼마 원에 매도하자, 자, 이런 식으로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어, 혹시나 나도 한번 이러한 분에 대해서 좀 공유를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우리 여러분들 어, 지금 당장 영상 멈추시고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번호 공일공 오이구 팔이오삼으로 뭐예요? 두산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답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고요. 저는 우리 여러분들에게 절대적으로 돈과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무료로 한 것만큼 구독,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은 자, 구독 버튼 지금이라도 하-, 오른쪽 하단, 그리고 좋아요 버튼 왼쪽 하단 아래에 따봉처럼 생기고 있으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과 그리고 이 채널 성장에도 많은 힘이 되고 있지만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애매한 구간에서도 매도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 댓글창 열어놨으니까 댓글에다가 매도하지 말자, 투매 물량 던지지 말자, 매도 금지라고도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투매 물량이 나오면 나올수록 뭐예요? 주가에 대한 조정폭이 작게 일어났다가 올라갈 수 있는 거 크게 일어났다가 올라갈 수가 있단 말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이거 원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현재 구간에서 투매 물량 던지실 게 아니라 오히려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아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현재 대차잔고와 공매도 물량들을 봤을 때 지금 뭐예요? 대차잔고 물량들이 계속해서 상환되고 있는 모습들 그거 보이시죠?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게 이 공매도라는 게 뭡니까? 이 빌공짜로 써가지고 없는 주식을 매도하는 겁니다. 이 공매도 세력들이 정말 악질적인 게 주가를 의도적으로 끌어내린다고요. 그런데 얘네들은 이렇게 끌어내렸을 때 수익을 벌어가는 구조인데 오히려 공매도를 치는 와중에 어, 주가가 올라가 버리게 된다면 얘네들의 손실이 어마무시해집니다. 특히나 어, 크게는 파산까지 이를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의 물량들을 상환하는 이유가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올라갈 가능성이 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리스크를 감수하기 위한 대차 물량, 상환 물량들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분이 너무나 기대가 되고, 우리 다음 주 이 월요일장에서 다시 한번 어, 이 변동성 어, 상승분이 나올 수가 있는데, 뭐가 중요해요? 이 저항 구간을 다시 한번 돌파를 해주는 이 팔만 오천 원 구간을 돌파를 해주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자, 이번에 미국 원전 관련된 종목군들에 대한 반등폭이 다시 한번 나왔습니다. 어, 최근에 엄청난 상승분을 보여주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역사적인 신고가를 미친 듯하게 신고가 패턴을 그려주고 있었는데, 이렇게 고점을 형성하고 조정폭을 받고 있으니까, 자, 이거에 대해서 어, 이거 두산 에너빌리티도 이거 영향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또 걱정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뭐예요? 이 뉴스케일 파워뿐만 아니라 엑스에너지와 자, 그리고 테라파워까지 주기기를 납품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 에이아이에 대한 수요가 증가를 하면서 자, 여기에서 이 원전 무조건적으로 필수 에너지원으로 들어갈 수 있고요. 원전과 그리고 에스엠알. 자, 그리고 우리 에너빌리티가 또 다시 한번 어, 이 사업하고 있는 게 바로 뭡니까? 가스터빈 관련해가지고 이번에 미국에게 어, 최초로 국산화 수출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거는 단순한 이 이슈가 아니라 앞으로 이 미국뿐만 아니라 중동과 그리고 일본, 자, 뿐만 아니죠. 동남아시아, 자, 이런 식으로 유럽까지 우리나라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러한 사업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주구장창 어, 끌고 갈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유럽에서 탈원전을 많이 하던 이 유럽에서 다시 한번 어디에 손을 댔어요? 원전과 에스엠알 쪽으로 손을 댔기 때문에 그만큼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이 전력 자체가 어마무시하게 들어간다는 것이겠죠. 현재 미국에 있는 이 빅테크 기업들도 계속해서 이 전력을 공급을 받기 위해서 이 에스엠알 측, 즉 에스엠알 측 그리고 이 원전과 에스엠알 계속해서 뭐 하고 있습니까? 수주를 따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단기적인 조정분이 생겼을 때는 우리 여러분들이 오히려 아, 이 내가 아직까지 매수할 타이밍을 잡지 못했다라고 하셨던 분들에게는 매수 기회가 될 수가 있을 것이고요. 자, 그리고 혹은 고점에서 물려 계셨던 분들은 우리가 이럴 때 흔들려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봐야 돼요? 단기적으로 볼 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아, 이제 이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 정말 과거에서부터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해왔었는데, 자, 뭐예요? 그러한 변동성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겨내셨기에 지금까지 이러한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여기 두산 에너빌리티 검색을 해보시면요. 어, 두산 에너빌리티. 제가 이번 연도뿐만 아니라 작년부터 제가 계속해서 언급을 해드리면서 우리 에너빌리티 관련한 이슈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타점까지 제가 매일같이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 촬영도 하고 그리고 실시간으로 우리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어떤 이슈가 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이때 매수해보자. 어떤 이슈가 있으니까 조정폭이 생길 수가 있다. 우리가 미리미리 이분의 일이나 삼분의 일 정도 분할 매도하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어, 혹시나 이번에 이 소통방 이 입장 못하셨던 분들, 이 기방 입장 오셨던 분들, 자, 삼 기방 리뉴얼해서 오픈을 했습니다. 빠르게 입장해 주시길 바라고요.
어, 입장을 원한다라고 하신다면 앞서 말씀드렸던 제 개인 번호, 자, 위에 있죠? 공일공 오이구 팔이오삼으로 입장이라고 딱 뒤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 안내에 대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런데 나는 소통방 이용은 좀 불편하다, 나는 문자로 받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제가 당연히 문자로도 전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주주 여러분들이 귀찮게 제 번호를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제 영상 아래에 보시면 이 더보기란에 링크 하나 보이실 겁니다. 이 링크가 뭐 보이스피싱이나 스팸 메시지 이런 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이 편하게 요청할 수 있도록 이렇게 메시지창으로 넘어가는 그런 링크니까 어, 편하게 누르시고 문의 땡땡 뒤에다가 뭐 두산이라든지 혹은 뭐 두산 입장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우리 여러분들 원하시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남겨주시고요. 자, 그리고 전송 버튼까지 딱, 딱 눌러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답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채널 구독자라면 어, 누구나 받아갈 수 있는 이 이벤트를 또 준비해드렸는데, 자, 뭐예요? 자, 투자지원금 이벤트입니다. 어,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고요. 제 개인 번호로 지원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어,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는데, 어, 저도 이 모든 사람들에게 드릴 수는 없습니다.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내가 어, 어디 종목에 다 물려있다라든지 혹은 여유금이 없어서 예수금이 없어서 아무런 대응도 하지 못하고 있다, 그저 바라만 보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까지 제 영상을 바라봐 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선물도 하나 준비해드렸는데, 현재 국내 시장 안에서의 꽂힌 무상증자 선물 준비해드렸습니다. 어, 원래는 제 소수의 사람들만 좀 데려가 보려 했는데요. 이번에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 기회, 마지막 기회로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준비해드렸으니까 영상 끄지 마시고요. 어, 최소 백만 원을 매수하신 분들은 오백만 원 이상의 수익을, 천만 원을 매수하신 분들은 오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 무상증자 종목, 바로 어떤 거냐면,
자, 이번에 한 주를 갖고 있으면 열 주를 주는 무상증자 종목 준비해드렸습니다. 자, 예상 목표 상승률은요 오백 퍼센트에서 팔백 퍼센트인데, 자, 우리는 안전한 수익을 위해서 이 중간쯤에 한 육백 퍼센트에서 전량 매도할 예정입니다. 보유기간은 한 달에서 두 달만 갖고 있다가 매도할 예정인데요. 자, 이 종목을 받아 가셔서 매수하시는 건 우리 여러분들, 우리 인생의 선배님들 자유지만 판단은 빠르게 해주셔야 돼요. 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 기회가 어, 많지는 않은데 꼭 나중에 이 상승분이 나왔을 때 어? 제가 지금이라도 매수해도 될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자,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고민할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뭐 할 수 있다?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 어, 제 개인 번호입니다. 오이구오 팔이오삼으로 무상이라고 그냥 간단하게 두 글자만 빠르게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어, 과거에 이 소록스란 종목이 사천육백 원에서 사만 사천 원까지 어, 약 아홉 배에서 열 배에 달하는 이 엄청난 상승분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텍 같은 경우에도 일 대 팔 무상증자로 삼천구백 원에서 사만 사천 원까지 자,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는데, 이번에 제가 준비해드린 일 대 십 무상증자 종목도 너무나 기대가 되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과거에서부터 이렇게 세력주, 매집주 관련 전문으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은 수익을 안겨다 드렸습니다. 어, 하이트론과 영풍정밀, 네이처셀, 자 그리고 이 범양건영과 올해에는 한국첨단소재로 최대 삼억가량의 많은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는데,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만약에 저와 함께 하시면서 이렇게 수익이 났다라고 하시는 분들 저에게 이렇게 수익 인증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또 자료로 쓸 수 있으니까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더 나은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